사랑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하동, 마동을 지역구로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중인 소통의원 이중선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최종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올해 20주년을 맞이한 천만송이 국화축제를 준비해 주신 정헌율 시장님과 담당 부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일 본 의원은 청년 지원 정책 중 하나인 청년 공유 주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익산시는 지난해 12월 전국 최초로 청년시청을 개청해 본격적인 청년시대 개막을 선언하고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청년 지원 정책 중 하나가 익산 다이로움 청년 공유 주방 정책입니다. 현재 익산시의 청년 공유 주방은 중앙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익산 음식식품교육문화원에 자리 잡고 있으며 청년 창업가 3명이 큰 꿈을 안고 지난해 11월 창업을 했습니다. 청년 공유 주방의 신청 대상은 익산시에 거주하는 39세 미만 청년으로 서류 심사와 면접 및 맛평가를 통해서 선정됩니다. 지난해 5월 모집을 시작해서 4개 업체가 지원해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서 3개 업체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임대료 일부와 전기, 수도 요금의 혜택을 비롯한 청년 공유 주방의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배달 어플 활용법, 영업 및 홍보, 실습, 선진지 견학 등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의 마음이 앞서는 것이 현실입니다. 시에서는 지난 2021년 롯데마트의 청년 창업자 인프라 구축 지원 사업으로 익산 청년 주방 5곳을 조성했습니다. 청년들의 창업을 활성화하고 지역 상권에 생기를 불어넣기 위한 청년 외식 창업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운영된 것입니다. 이러한 청년 주방 구축 사업에는 시설비와 임차료로 1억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어 청년 창업을 지원했습니다. 롯데마트 청년 주방은 마트의 영업시간 제한으로 근무시간 제재와 많은 문제점이 있었으며 행정에서는 담당 공무원이 계속 바뀌어서 애로사항을 전달하기가 힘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마트 특성상 음식 배달이 안 되고 나중에 배달이 되었지만 수수료를 배달 업체와 롯데마트에 이중으로 내야 해서 청년 창업자들의 부담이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1년 만에 롯데마트에 입점한 청년 주방은 한두 군데 폐업하면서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시장님, 본 의원이 중앙동의 공유 주방을 찾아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금전적인 부분은 시의 지원으로 일부 부담이 없지만 청년 공유 주방의 특성상 배달과 픽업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는데 현재 주차면이 이면밖에 없어서 픽업을 한번 왔던 분들은 다시 찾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개아림이 오픈한 뒤로는 주차난이 더욱 심각해졌다고 합니다. 또 배달 밀집 지역이 영등동과 신동에 많은데 중앙동에서는 추가 배달 요금으로 인해서 중앙동을 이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시에서는 업체 포장 용기를 지원하기 때문에 배달료를 지원할 수 없다는 입장이지만 이들 업체에 따라서는 포장 용기와 배달비 중 선택을 하게 해서 지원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중앙동 청년 공유 주방이 롯데마트 청년 주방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면밀하고 세심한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년이 익산의 희망이고 이들이 살아날 때 익산의 미래가 밝아집니다. 청년의 꿈을 응원하는 꾸준한 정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